진짜 다 미쳐버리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 뭐 나무?
아, 그래요?
나무나 그런 데 갖다 놓고 이제 뭐야, 어이, 참교육 당했네.
보고 나도. 근데 그게 있어요.
쟁중이니까요. 예, 쟁중이니까
정파는 템이 많아요.
지금 기여도가 지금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파파는 없어요. 제일 중요한 건 파파는 템이 없어, 템이. 정파는 많은데
좀만 빡세게 하면 우리가 밀어.
아, 아리사 음놈님 안녕하세요.
힘냅시다. 어차피 이제부터 또 근성 싸움이야. 이거 시작은 지호 형님이 한 거예요.
그 차이가 있지.
이 게임 처음 보신 분들은 이건 12천 M이란 게임인데 참 진짜 진짜 재밌고요.
왜냐하면 정파는 신템이 많이 나왔잖아요. 신무기가 많이 10개가 넘어.
첫 번째 진짜 재밌고, 두 번째는 이제 다른 모바일 게임하고 많이 달라요.
거기는 많이 팔리면서 그때 신무기를 뽑거나 산 분들이 자기가 쓰던 명템을 많이 판 거야.
모바일 게임에 지치신 분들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이 떨어진 싼 편이고, 파파는 신무기가 없어요. 파파 신무기 3개인가 4개인가 밖에 없어.
야, 정파하고 사파하고 근데 이 작전이
그것도
아,
되려고 하면은 비범이란 친구가 있었어야 돼.
비범이가 3개를 들고 있으니 아무도 없어요.
막반이란 친구가
렉
그래서
사파분들을 많이
때문에.
다들 명템 끼고 있거든, 무기를.
조합해갖고 움직였거나
예, 성내분들
그러니까 매물이 안 나오는
그랬어야지만
감사합니다.
거야.
계속 안 나오고, 우린 나중에
명템 매물이.
아니, 렉 때문에 그냥 갑자기 앞으로 순간이동해버렸어.
이제 칠 사람들 모아서 끝내버리고 그런 상황 만들어버리면은, 아무도 못 먹게 만들어버리면 재밌는 그림 나올 수 있었는데
난 한 번도 못 봤는데. 그러니까 템을 파는 사람이 많으면 가격은 내려가는 거고.
이번에 사파가 약했죠.
그러니까 내려가는 거고, 제일 중요한 게 물건이 없잖아요. 없으면 가격은 올라가는 거야. 그럼 그건 당연한 이치 아닙니까?
애녕 우리도 입구에서 경공 끄고 가자고.
오히려 셋째 동대기. 자, 물약 주세요. 돼지님. 물약 제일 좋아.
근데 지금은 경공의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그렇지. 난 체력단 좋아. 체력단 공짜잖아.
마교도 지금 완전 총력전인 것 같은데. 마교 인원이 너무 많아.
그치.
사정거리 싸움 하면은
아유, 외창 안 껐네요. 미안해요.
의미가 없는데.
어차피 너희 뚫렸다.
아까 마교 하는 거 봤잖아. 아, 렉 때문에 미쳐버리겠네, 이거.
데미지가, 나 이거 4갑 올리면서, 미밍아, 봐봐. 9000대가 안 나와. 무조건 만대야, 이제 계속. 무조건 6방, 7방 이걸 잡아, 이제.
사정거리 싸움을 했을 때 우리가 3명 죽이고 1명 죽어도
간헐적으로.
뭐야?
복귀 시간이
<laughs> 그러니까 뭐, 재미입니다.
너희들 밀린 거냐?
걸리거든. 저쪽 섬까지 뛰어가는 시간 때문에 우리가 인원에서 결국은 밀릴 수밖에 없어.
그랬죠요.
그 앞에서 요 앞에서 이렇게 한 명씩 한 명씩 끊겠다 하겠다 이런
그래, 우리 빠따로는 우리 마교가 최강이지. 최강 마교.
취급하는 것 같은데.
마인드는 지호아재가 생각하는 마인드고,
최강 마교, 최강 마교.
아, 터도 정리하고. 예.
와, 또 이거.
죽었쇼. 아, 여기까지 밀었네. 야, 우리 정파 들어간 사람들이 많은데 여기까지 밀어버렸네.
자, 일단 방어합시다.
정파 잘하고 있다.
아, 참.
<laughs>
리드자가 자꾸 누우면 안 돼요.
아쉽다. 아이, 둘이 사파하고 막 싸웠어야 되는데.
알겠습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이거 올할로 또 바꿔야겠네.
밀피린 들어갔냐? 그게? 어? 정파에 들어갔었어?
그지?
자, 갑시다.
미밍이는 항상 내 편이야.
아, 밀피린 자러 갔나 보네.
헐. 미밍 강태래.
아비오.
자, 너무 가운데까지 가지 말고 일단 갑자석 생길 때까지는 이왕이면
얘는 놔뒀다 내가 써야 되고,
일단
방어하는 걸로
포션 이거 부숴야 되고.
지금은 방어하는 그림?
갈게요.
예, 지금은 이제 방어하는 그림. 자, 오신 분들 30분 남았습니다. 추천 버튼 한 번씩 좀 부탁드릴게요.
25% 다 돼간다.
엠티건니, 뭐해? 분모두름 이거 처리해주는 거야? 오케이, 알았어.
나 8초만 먹는 순간 쌍극도 바로 정리하지. 아, 쌍극은 미밍이 껴야 되는구나.
뭐지?
예, 4갑 했어요.
뭐야, 왜인데? 에이씨.
미밍이 이제 3갑 다 냈잖아. 하다 보면 4갑 찍지.
한번 해볼게요.
뭐 일주일이면 4갑 올라오겠던데 뭐.
죽었네.
자, 문파원 모집합니다.
될 것 같았는데. 되긴 돼.
내가 쟁을 하고 싶다.
밑에서도 위에 있는 거 공격이 되네. 아이씨, 렉 걸려갖고.
나는 사파에 도움이 많이 되고 싶다, 싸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 신청하세요.
땡이님 안녕하세요.
마교다 어디로 빠졌지?
받아드립니다. 3갑 많아 우리도. 하나, 둘, 셋, 너희,
예주이 슈퍼맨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추천 감사합니다.
다섯, 여섯, 여섯 명 있다.
다싱이 어서와라. 새해 복 많이 받아라.
3갑.
5일이죠? 아, 5일이 당일날인데.
마밍이 이거 이캐리 미밍이 올라올 거고, 7명.
아, 한복 찾으러 가야겠네. 아이씨.
용삼이하고 막밥 마셔도 곧 올라올 거고, 가시도 올라올 거고, 악신이는 꽤 빨리 올라왔는데 느리네. 뭐 했냐?
왜
마교
빨리빨리 업해야지.
화났어?
갑자석 피통 한번 확인해 보려고요. 예. 피통 한번 확인해 보고 갈게요.
왜 화났어? 우리 마교분들 진짜
천마충전
사이퍼님 추천
많다.
예, 추천
감사합니다.
형님도
감사합니다.
수비하러 온 마교분들이 많은 거야.
2갑 초반 같은데?
박일에서 깼다고? 아이, 석이 안 깨져.
야, 갑자 됐네, 형님.
어떻게 깨져?
부쉈네. 하나 부쉈고 80만.
야, 우리 이제 한 분 있네. 갑자 캐릭이 18캐릭이네.
왜 벌써 나왔냐? 나 안 들어갔어요.
아, 그래?
예, 저는 처음부터 안 들어갔고, 지금 들어가 계신 분들, 우리 단톡방에 계신 분들
왜 안 나와?
왜 이렇게 떨어지지?
많아요.
다들, 너 90강 아니야? 90강 세트 아니야?
자, 다시.
못 뚫어. 지금 상황에서 이거 어떻게 뚫어.
맨 앞이 37만이라고? 그거 부쉈을 것 같은데? 기회 놓쳐서 이러면 또 똥꼬집 근성 싸움, 새벽 싸움. 그럴 수밖에 없지. 아니, 뭐 그렇게 시작했잖아, 시작을.
역공 안 당하면 다행이겠다.
지호 형이. 자, 우리 성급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빠지셔도 될 것 같아요.
역공인데 이러다가 또 뚫린다.